뉴욕에서 쥐가 많고 더러운 이유가 뭐예요?
그 지하철 여기다 지하철 차들을 청소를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쓰레기 관리를 잘 안 돼서.
미국은 분리수거를 안 하잖아.
어 맞아요. 우리 하나도 분류하지 않아요. 구분하지 않으면 벌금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급하면 그냥 캔, 병류 이런 거 다 음식물 쓰레기랑 일반 쓰레기랑 다 그냥 섞여서 쓰레기 엄청나게 터질 정도.
수거를 맨날 해?
맨날은 아니에요. 일주일에 두 번. 근데 가장 어이없는 거는 두 번의 중에서 토요일에 쉬었거든요. 그래서 토요일에 엄청나게 생겼던 식당 음식물 쓰레기, 바 일반 쓰레기나 술병 이런 건 쌓여서
그래서 쥐들이 파먹는구나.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.
엄청 많이 파먹은 거예요.
그래서 쥐들이 막 파먹고 음식물이 막 나오면은
생각하기 싫어요.
그리고 여름에는 어떻게 해?
여름이 진짜 냄새는 진짜 역대급이에요.
그러면 파리도 엄청 많이 많겠네?
파리도 엄청 많고 쥐도 엄청 많고 비둘기도 엄청 많고.
사람들은 신경 안 써요?
제가 뉴요크 처음 왔을 때 진짜 서울 정도 너무 심했어요.